자, 이렇게 제가 진행함에 있어서 좀 노파심에 혹시나 빼먹을 수 있겠다 싶은 것들만 먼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도 이렇게 하시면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또 빠진 게 뭐냐면 굴뚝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평면도에서 보시면 테라스가 이만큼 나와 있어요. 테라스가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죠. 주방에서 나오는 테라스 느낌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 높이 테라스랑 똑같이 한번 잡아볼 거고요. 지금 테라스도 얼만큼 나왔나 라는 것은 평면도에서 파악을 한번 해볼 건데 또 치수를 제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테라스를 넓게 잡았다는 것은 테라스 위에서 뭔가 작업을 하려고 하는 그런 개념이고요. 굴뚝이 있어서 조금 방해를 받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뭔가 작업을 한다면 적어도 이 테라스의 폭이 600? 600은 되어야 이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비율상 봤을 때는 그보다는 더 나갔어요. 한 800 정도? 그러면은 봅시다. 벽체 끝에서 얼마인가를 한번 잡아볼 건데요. 벽체 끝에서 일단은 1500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넉넉하게. 벽체 끝에서 1500이 되면은 이 평소 생활하는 공간이 한 1500쯤 된다는 소린데 굴뚝을 제외하고도 어느 정도 통로 확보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는 100분의 1 스케일로 그 거리를 한번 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벽체 끝에서 1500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테라스의 높이는 300 되겠죠? 땅에서 300 똑같이 이렇게 테라스 납작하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 부분은 난간도 없고 계단도 저 멀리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끝이 나는 거고요. 입면도에서 봤을 때는 테라스가 앞쪽에 있으니까 굴뚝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로, 좀 숨어지는 걸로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굴뚝은 제가 흰색으로 좀 힘을 뺄 거예요. 이렇게 굵기 차이를 약간 둬서 약간 거리 차이가 있다라는 걸 줄 거고요. 테라스나 계단은 제가 노란색으로 주는 건 조금 중요한 구조물 같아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계속 주고 있습니다. 자, 도면층 흰색으로 바꾸시고요. 굴뚝 마무리 할게요. 굴뚝은 모든 치수가 100이라고 제가 통일을 할 겁니다. 매번 다르게 잡으면 이렇게 시험 보실 때 좀 힘들기 때문에 모든 치수를 100으로 봐서 일단 위쪽으로 100, 양쪽으로 100 나가도록 해서 이렇게 모자를 좀 씌워봤고요. 안쪽으로 100, 그리고 옆으로도 안쪽으로 100, 안쪽으로 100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런 통하는 뚫린 부분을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보면 그 다음 순서가 보통은 창문을 먼저 넣겠죠. 그런데 창문은 우리가 또 많이 넣어봤고 크게 연습이 좀 덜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뭘 넣어보려고 하냐면 기와를 먼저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기와. 녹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옵셋 80 테두리에서 위쪽으로, 옵셋 100 다시 지붕에서 위쪽으로. 우리 이거 언제 그려봤냐면 단면상의 입면 기와 그릴 때 그려봤어요. 이렇게 잘린 기와가 아니라 완성된, 밖에서 봤을 때 완성된 기와를 그릴 때 한번 해봤는데요. 그리고 경사에서 슬랩까지 라인을 직교로 하나 그리시고요. 옵셋 300 이렇게 해서 P 라인으로 기와 그리는 거 똑같이 진행합니다. 그리고 기준선 모두 지워요. 자, 이것을 제가 보통은 지붕 끝에서 시작을 하죠. 완성된 지붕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경로 배열 한번 가볼 거예요. 여기 상단에 array, 조그만 화살표, 경로 배열 이렇게 들어가시고 기와 한 장 선택, 엔터. 경로는 위쪽 슬랩 찍어볼게요. 그리고 사이 간격은 300으로 딱 맞춰서 할 거예요. 이게 입면도인데 260으로 하면 이렇게 말이 안 되죠. 뭔가 이상하죠. 그래서 300으로 딱 맞게 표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끝내기 하시고요. X로 분해를 먼저 하시고 스트레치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조금 끝 모양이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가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라인을 일단 허공에서 경사로 직교로 아무렇게나 하나 그린 다음에 마루대에 무브를 하시고 트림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 경사가 무너지지 않고 거리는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것을 미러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지금 분해를 해버리는 바람에 따로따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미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했더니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고요. 튀어나간 것은 지우고 끝부분은 스트레치 하셔도 괜찮고 라인을 그려서 트림 하셔도 괜찮습니다. 굴뚝 부분 정리하기.
자, 그런 다음 여기 끝부분에 막아주는 용머리 장식이 나오는데요. 그 안에 암기와 수키와는 보이지 않아요. 왜냐면 양쪽 끝에 막아주는 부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단면도에서 용머리 장식만 가지고 안쪽 노란색 기준에서 또 노란색 기준으로 이렇게 바로 가져올 거예요. 사실상 정리할 것도 없는데 자세히 보시면 조금 떠 있어요. 연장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기와도 비교적 좀 쉽게, 우리 이거 단면상의 입면에서 많이 연습을 해봤기 때문에 처음 해보시는 거 아니고 원래 하던 것을 그냥 적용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녹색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 처마 홈통 그리고 모임 홈통, 선 홈통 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EC Enter. 먼저 왼쪽 끝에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클릭, 골뱅이 마이너스 200, 콤마 200 이렇게 하나를 그렸고요. 이것을 카피 선택하시고 엔터 하시고 오른쪽 윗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ML 엔터, S 엔터, 100 엔터, 선홈통 이렇게 중간에서 아래쪽으로, 끝에서 앞쪽으로 길게 길게 표현하시고요. 그리고 multiline 한 김에 여기 테라스에 내려가는 것도 미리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X 엔터 하나, 둘, 세 개를 모두 선택하시고 엔터 분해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F 하셔서 F 하셔서 정리, 그리고 트림 하셔서 정리. 뒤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홈통 거리쇠 만들어야 되겠죠? ML 엔터, S 엔터, 20 엔터 하시고요. 여기 중간에서 벽체까지 이것을 카피해서 위쪽으로 900, 아래쪽으로 900 이렇게 표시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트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복사하시면 되겠죠. 복사. 이 홈통 세트만 선택하시고 안쪽에서 안쪽으로 일단 복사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일단 복사해 놓으시고 편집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면 이 부분이 앞이니까 뒤에 숨는 것들은 모두 트림, 모두 트림. 뼈대라고 트림 안 하는 거 아니고요. 앞쪽에 있는 것보다 뒤에 있으면 모두 트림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쭉 내려올 거예요. 쭉 내려왔는데 제가 지금 여기다가 붙일 거잖아요. 요렇게 붙일 건데 이것을 테라스에 뚫어도 정말 아무 상관이 없는데요. 이 너무 끝에 붙어 있고요. 이걸 위해서 뚫기에는 저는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옆으로 빼낼 거예요. 이 땅으로. 그래서 이 부분에서 ML Enter, S Enter, 100 Enter 바꿔주셨고 여기 중간쯤 딱 맞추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 겹치게 클릭하시고 직교를 끄시고요. 이렇게 옆으로 한번 꺾어줄 거예요. 그리고 직교를 켜시고 아래쪽으로 조금 끝내기. 자, 이런 식으로 한번 꺾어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X 하시고요. 이렇게 F, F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테라스 중간에 뻑 붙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뚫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애매하게 끝에 붙어 있을 때는 약간 틀어서 빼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정면이니까 EL Enter, Ellipse 이렇게 약간 좀 뾰족하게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약간 너무 내려온 것 같네요. 조금만 올릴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 자, 이렇게 해줬고 낙수받이 한번 넣어볼게요. REC Enter. 끝부분 클릭. 골뱅이 300에 150 정도 그냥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크기 가지고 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약간 더 이 낙수받이를 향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낙수받이는 앞쪽으로 약간 기울어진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A Enter 1번, 2번, 3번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해서 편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쪽이 앞쪽 ML Enter, S Enter, 20 엔터, 홈통 거리쇠 중간에 하나 붙이시고요. 이것을 카피해서 위로 900, 밑으로 900 이렇게 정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준비된 거 있죠? 이것도 가지고 MI 엔터 선택하시고 엔터. 기준점 적당한 곳에 잡으시고요. 클릭. 커서 아래쪽으로 쭉 허공에 클릭. 여기에서 Y 엔터. 원본 지우기. 이렇게 하셔서 끝부분 가지고 가볼게요. 그리고 스트레치로 하지 말고 연장으로 바로 테라스에 박아주세요. 이렇게. 아, 테라스가 아니군요. 이게 끝부분에 있으니까 테라스가 아니군요. 제가 여기다가 붙일 거거든요. 여기다가. 여긴 테라스가 없어요. 테라스가 없죠. 그래서 테라스에 못 붙이고 스트레치로 한쪽을 좀 길게, 안쪽을 길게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보고 있다는 느낌을 이렇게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낙수 바지도 옆에 있는 거 그대로 복사를 해 오셔서 땅이니까 약간 올려야 되겠네요. 그리고 앞쪽을 약간 이렇게 내려주세요. 빗물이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트림으로 순서 이렇게 정해주시고요. 자, 옆에 있는 것 그대로 복사해 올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큰 틀 다 잡으셨고요. 이제 뭐 창문 넣고 나머지 꾸미는 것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상부 아치가 들어갔어요. 상부 아치 같이 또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흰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혹시나 제가 좀 걱정되는 마음에 레이어를 막 작업을 하시다 보면 dpoint라는 게 나옵니다. 이거는 내가 만들지 않아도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그런데 이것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걸 쓰시면 흰색으로 그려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dpoint, 이 포인트 값이 안 나와서 프린트를 했을 때 이 선만 보이지 않게 나옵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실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생긴다고 흰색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만든 레이어 이름이 붙어있는 흰색 도면층 쓰시기 바랍니다. 자, offset 90 위쪽으로, 그리고 라인을 일단 이렇게 하나 막아줄게요. 그런 다음 경로 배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경로는 아래쪽이든 위쪽이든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사이 간격을 60으로 바꿔줄 거예요. 벽돌을 세웠을 때 원래 57로 보이겠지만 조금 약식으로 60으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엔터. 엔터로 끝내기. 끝부분은 이렇게 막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상부 아치를 쌓을 수가 있는데 마지막에 X로 분해를 한번 해주시고요. 벽체 이 뭐죠? 이 벽체보다 이 상부 아치가 한참 뒤에 있어요. 그래서 벽체를 기준으로 상부 아치가 넘어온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봤을 때 상부 아치가 얘보다 앞에 나왔다 이러면은 완성이 되어서 다 나오는 게 맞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 벽체 안쪽으로 얘가 숨어지죠. 그래서 그만큼 얘를 좀 숨겨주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왔고 이제 창문? 창문 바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창문은 평면도에서 다시 보셔야 되겠죠. 평면도에서 보시면 창문의 위치 잘 파악하시고요. 보통은 벽체의 중간에 창문이 있습니다. 방 3번의 중간에 있고요. 제가 창문의 폭은 1500으로 정해보도록 할 거예요. 라인 엔터, Shift 누르고 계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두 점 사이에 중간 클릭, 벽체의 오른쪽 중심선 클릭, 왼쪽 중심선 클릭 해서 쭉 내려오시면 이 부분이 창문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도면층 하늘로 바꾸시고요. 허공에서 그려서 가져가는 거 우리 연습 많이 해봤어요. 또 한번 해볼게요. REC 엔터, 허공에 클릭, 골뱅이 1500, 1200 이렇게 표현했고요. 옵셋 30 안으로 들어옵니다. 옵셋 60 안으로 들어옵니다. 라인을 고정된 틀에서 중간과 중간을 연결하시고요. 옵셋 30을 양쪽으로, 그리고 중간선은 지웁니다. 자, 평면도 봅니다. 평면도 보시면 이 도면은 우측이 앞으로 나와 있네요. 우측이 앞으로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네. 트림 하셔서 이렇게 바깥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창문이 앞으로 나와 있는지 평면도를 자세히 보시면 보이죠. 자, 녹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열린다는 표현 간단하게 간단하게 밀어 하시고 그리고 파랑색으로 바꾸시고요. XL 엔터, A 엔터, 45 엔터. 자, 이렇게 해서 유리 부분만 남기고 trim. Offset 50 또는 30 자유롭게 제가 좀 시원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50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교재에는 30으로 돼 있는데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반짝거리는 표시이기 때문에. 자, 녹색으로 바꾸시고요. Offset 50 아래쪽으로. 아이고, 분해를 안 했구나. 최종 테두리 분해하시고요. O Enter L Enter C Enter 50 아래쪽으로, 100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작업하셔서 우리 원래 하던 대로 마무리 하시고요. 이 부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